도쿄 하라주쿠역 어, 앞에 있는 어, 젊은이들 거리입니다. 젊은이들 거리인데 어, 타케시마 돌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어, 여기서 저 끝, 끝나는 건물이 있는 지점까지 어, 젊은이들이 폐일인데도 불구하고 어, 상당히 많이 붐비고 있습니다. 어, 한국의 이태원 같은 어, 그런 도로입니다. 좁고 가게마다 이렇게 젊은 애들이 많습니다. 주말에는 더 훨씬 많습니다. 이쪽에. 오전 11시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많이 붐비고 있습니다. 不吃饭